뭐 준비됐나고요? 보고 있어요. 비읍 맞죠? 비읍. 근데 기억하실 때 어떻게 보면 비읍에서 이게 발음하고 어떻게 발음에 이게 나오잖아요. 발음 맞죠? 그러니까 이거를 기억하세요. 아까도 비행이라 그랬죠. 행 맞죠? 그러면 행이니까 뭐가 처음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앞에는 비 맞아요. 맞죠? 비 그 다음에 행 할 때
자, 후삼국시대는 그 견훤이 세운 후백제와 이제 궁예가 세운 후고구려, 그 다음에 원래 기존에 있던 신라가 이렇게 해서 삼국을 이뤄서 후삼국시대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후고구려가 이제 궁예가 만들었지만 이제 왕건에 의해서 궁예가 숙청당하고 이제 고려라는 나라로 바뀝니다. 그래서 후삼국을 통일하는 나라는 결국에 이 고려가 되는데요. 이 고려가 어떤 정책을 펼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히읗,
고려는 일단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고구려의 후계자입니다.
비읍 이게 들어간다는 거.
일단 이 시기 때 그 각지에서 농민 봉기도 일어나고 민심이 엄청나게 어지럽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왕건은 이 민심을 잡기 위해서 몇 가지 정책을 추진을 합니다. 우선 민심을 수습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군대의 규율을 엄격하게 해요. 그래서 군인들이 원래 전쟁을 하고 나면 그 정복지에서 약탈을 하고 막 그런 게 관행적으로 있었는데 그거를 금지시켜요. 그리고 이제 왕건이 정복하는 지역에 이제 세금을 낮춰줌으로써 농민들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농민들이나 백성들은 왕건이 좋은 사람이다 해서 왕건이 민심을 얻게 돼요. 그리고 왕건은 신라에 대해서 친신라 정책을 펼칩니다.
세, 시오 맞죠? 앞에 그렇게 좀 기억을 해야 돼요. 시오
그러다 보니까 신라와 동맹을 하고 후백제를 공격을 해요. 그러면 반대로 후백제 같은 경우에는
시오 맞죠?
이제 둘 다 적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먼저 후백제는 약한 신라를 먼저 공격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시옷,
신라는 그거 이제 고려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고요.
히읗,
그 과정에서 신라가 결국에는 고려에 투항을 합니다. 항복을 해요. 그래서 신라가 고려에 아무 희생 없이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소해요.
신라를 흡수해서 더 강력해진 고려는 이제 후백제와의 전쟁에서 이겨서 이제 후삼국을 통일하는데요.
이거 조금 그냥
이 과정에서 견훤 같은 경우에는 뭐 아들인 신검이 반란을 일으켜서 견훤을 쫓아내요. 그래서 견훤이 고려에 가서 왕건에게 몸을 의탁하고 다시 이제 자기 아들을 참하게 되는 되게 좀 엄청난 일이 벌어져서 결국에 후백제도 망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고려라는 나라로 다시 이제 한반도가 통일이 됐습니다.
아, 이거 얘기했던 거죠. 맞아, 맞아. 방금도 이거만 할 때는 어떻게 써주세요? C, O, C,
자, 이제 고려라는 나라가 됐어요.
O.
이제 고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입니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태조 왕건이
첨자를 머릿속에 기억을 해야 돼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가장 중시했던 정책 하나가 북진 정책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발음할 때 이게 아까 여기까지 오죠. 그럼 이거를 기억해야 되는데 우리 모음이 이니까 C가 되는 거예요. 맞죠?
자, 고구려를 계승한다는 의미도 있고요. 고구려의 영토가 아무래도 요동, 만주까지 다 뻗쳐져 있었잖아요.
이응,
이제 그 영토를 다시 우리가 가져야겠다, 이런 의지도 있었고요. 이것을 위해서 고구려의 옛날 수도였던 평양을 서경이라고 부릅니다. 고려시대 때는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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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 리을,
서경을 중시하고요.
니은, 디오, 디귿,
하고 또 발해를 멸망시킨 거란이라는 유목민족 국가가 있어요. 거란을 적대합니다.
이응, 그 다음에 이것도
하고 영토 또한 신라는 원산만에서 대동강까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보면
하지만 고려는 거기보다 더 이제 북부로 올라간 청천강에서 영흥지방까지
그럼 이거를 우리나라 이거는 이게 앞에 게 이 소리가 어떻게 보면 없다고 모음에 따라서 그냥 나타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영토를 확장하게 됩니다.
만약에 리을 들어가면은
또 왕건 같은 경우에는 지방 호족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특수한 이제 활동을 한 가지 해요.
하고
호족들과의 결혼을 통한 이제 결속을 합니다.
이해돼요? 그러면 그거는 다시 이응이 맞죠? 이응 다음에
부인만 수십 명이었고 아들 역시 수십 명이 될 정도로 이제 지방의 유력한 호족들의 딸이나 뭐 이제 손녀들과 이제 결혼을 해서 지방 호족들을 자기 편으로 만드는데요. 뭐 혼인이라든가 또 만약에 막 그 호족에 딸 자녀가 없다 막 그렇게 하면 이제 관직이나 토지를 수여하고요.
맞는 거죠. 지, 맞죠?
아니면 혹은
즈, 맞죠?
왕씨잖아요. 성씨가 왕건이. 이 왕씨 성을 하사합니다.
지읒, 맞죠? 지읒, 그러니까 지읒이 맞죠? 그 다음에
하고 또 민족 융합 정책도 펼쳐요.
어차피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자, 지읒 말고, 맞죠? 지읒.
이게 뭐 세계사로 보나 그 정복한 지역의 백성들을 뭐 괴롭게 수탈하고 하다 보면 반란이 많이 일어나요. 이거를 적당히 머리 좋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들을 같은 민족으로 받아들이고 이제 민족을 융합을 시키는 겁니다. 뭐 쓰는 말이라든가 풍속이라든가 그런 걸 비슷하게 해서. 그래서 이제 뭐 신라나
이걸 한 걸 얘기했죠, 아까. 못 읽어요.
발해 이제
이거는 뭐 아잖아요.
이제에서 이제 몰락한 귀족들이나 막 그런 사람들을 이제 포용을 해요. 뭐 옛날 고구려나 백제 그 귀족 출신들 역시 포용을 하고요. 해서 이제 <clears throat> 여러 세력들을 규합을 시키고요. 또 그 다음에 사상 정책을 한번 보면 다양한 문화를 존중합니다.
누릴까요? 돈
그래서 불교라든가 도교 아니면 유교, 풍수지리와 같은 다양한 사상들을 다 공존시키게, 그러니까 어느 걸 배척하지 않고 다 인정을 해줘요. 문화정책 역시 이제 중국 문화를 이제 개방적으로 받아들이고 주체적으로 수용을 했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고려의 건국의 의의를 한번 살펴보면 고려 같은 경우에는 외세의 도움을 받지 않았어요. 자주적으로 민족 스스로 통일한 사례거든요. 그리고 또 고구려와 뭐 백제, 신라의 문화들이 다 이제 융합해서 만들어진 이제 민족 문화. 고려부터 이제 한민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무래도.
또 왕건이 아까 쓴 정책 중에서 호족들을 규합하는 정책이 있었어요. 결혼 정책이었죠. 이제 그게 결국에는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왕자들이 몇십 명이나 되고 엄청나게 많으니까요. 왕이 될 수 있는 왕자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너도 나도 이제 왕이 되겠다 해서 이제 다툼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왕건의 아들이었던 혜종 때 여러 이제 왕들이 이제 다툼을 하다가 이 혜종이라는 분은 빨리 죽어요. 그리고 그 다음 정종이라는 분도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서경천도를 추진하다가 이분도 빨리 단명을 합니다. 이제 이 다음에 이분들의 동생이었던 광종이란 분이 왕이 올라요.
모음이 아라고 읽는 거니까 이 아를 빼버리면
약간 좀 이름부터 강해 보이시죠? 광자가 들어가니까. 이분이 이제 노비양건법,
맞죠? 스에 아가 붙으니까 차가 되는 거예요. 맞죠? 두 개가 합쳐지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부적절하게, 부당하게 노비가 된 사람들의 시시비비를 가려서 다시 이제 양인으로 되돌리는 법이거든요.
이것도 맞죠?
노비양건법.
이거를 기억해야 돼요. 발음을.
이거를 실시해서 원래 호족들이 토지가 많고 식량이 많고 자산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농민들한테 이제 춘공기라 농사가 이제 안 돼서 이제 쌀이 모자라고 먹고 살기 힘들 시기에 쌀을 빌려주고 이제 대신 고리대를 하는 거죠. 그걸 못 갚으면 이제 노비로 삼고 이제 그런 것들 폐단을 잡기 위해서 만든 법이거든요. 하고 이걸 통해서 이제 호족들의 이제 노비나 막 그런 걸 정리하다 보니까 호족들의 세력을 약화를 시키는 결과가 돼요. 그래서 왕권을 강화시키고요. 하고 또 이 광종 때 중국에서 이제 과거를 들여옵니다.
다 왔어요. 몇 개 안 남았죠.
과거. 그러니까 유교 경전이나 그런 나라를 다스리는 문제로 시험을 내서 시험을 통해서 관리를 뽑는 제도예요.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방 유학자나 그런 신진 관료들이 새로 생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 이제 성종 때 가면 유학자였던 최승로라는 사람이 이제 시무 28조라 해서
맞아요. 이거는 아직 안 나온 것 중에 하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번 거는 대박이에요.
이거를 건의하고 이를 통해서 뭐 유교 정치 사상을 수용하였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왕건이 엄청나게 많은 아들들을 낳아서 이게 왕권 다툼의 문제가 되었었고, 혜종이나 정종 같은 경우에는 왕권을 그렇게 강화시키지 못한 채 빨리 단명을 합니다. 하지만 이들의 동생이었던 광종이 왕위에 오른 다음에는 이제 노비안검법이나 이제 과거제 제도를 통해서 이제 지방 호족들의 힘을 약화시키고 이제 왕권을 강화시킨데요. 이 과정에서 많은 호족들을 숙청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적이 될 만한 사람들을 이제 미리 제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성종 때에 대해서는 이제 유학자들이 이제 이 과거를 통해서 이제 뽑힌 유학자들이 많은 활동을 하는데, 이것의 대표적인 게 최승로라는 유학자가 낸 시무 28조라는 건의예요.
다음에는 볼게요. 다음에는 요.
하고 고려의 중앙 정치 통치 제도를 보면, 그래서 당나라에는 이때 당시 삼성육부제라는 정치 제도를 이용했어요.
그러면 티귿이
하지만 이거를 이제 따와서 이성육부라고 하거든요. 해서 이성의 중서문하성,
좋아요. 키읔, 디귿, 일요일, 일요일, 일요 한번 적어봐요. 일요 좋아한다고 했으면.
상서성.
일요일. 어제 1도 그러면 지금
이 중서문하성이 중서성이랑 문하성이라는 두 개 이름이 합쳐진 건데, 여기에 있는 이제 문화시중이 옛날 그 신라 때는 집사부의 시중이었잖아요. 여기에는 이제 중서문하성의 이제 문화시중이 이제 내각의 수상이 되고요. 상서성에는 상서성. 조선시대 때 육조라는 게 있잖아요.
이 지금은
이거를 상서성은 6개의 부라고 해요.
운이 오는 거에 따라 그냥 온다 그랬죠.
이부,
그러면 일요일 적을 거예요. 일요일 한번 적어봐요.
병부,
1, 1, 1. 그러면 음가를 생각해봐요.
호부,
맞아요. 잘했어요. 1, 그 다음에 요죠.
형부,
1.
예부.
모르겠어요. 요도 보면 음가가 있는지 보고 있다고 하면 그 음가에서 사람을 먼저 찾고
자, 이부는 뭐 인사 같은 걸 담당했을 거고, 병부는 병력, 호부는 이제 세금이나 이제 재산 같은 거고, 형부는 이제 법, 형법, 예부는 외교, 공부는 뭐였지? 대충 이런 걸 담당했고, 그래서 이 두 개의 성, 이성, 육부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이성, 육부. 이 외의 기관은 이제 중추원, 어사대, 삼사. 삼사 같은 경우는 언론기관이었고요. 어사대는 뭐 왕의 직속기관, 중추원 또한 그랬고, 왕명의 출납기구예요. 왕명을 이제 전해주는 기구.
선생님 8시 30분까지 가야 돼.
빨리 가셔야 돼요.
예, 8시 30분까지 가야 돼.
네, 알겠습니다.
많이 안 갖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지금은 처음엔 생각이 안 났는데
하고 위에 도병마사.
내 집에 가서 많이 돌아올게요.
네.
정답이에요. 진짜. 이, 요, 1은 똑같겠죠, 맞죠?
식목도가.
이, 요, 1.
이런 식으로 이성육부제의 중추원, 어사대, 삼사, 도병마사, 식목도감. 여기 다 그림에 나와 있어요.
리을, 시읒, 히읗, 티귿, 티귿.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중서문하성은 이제 옛날에 시중, 그러니까 집사부와 비슷한데 국정 정반에 대한 정책을 심의한다든가 결정을 하고, 상서성은 이제 이 6개의 부를 통솔하고 정책을 집행을 합니다. 하고 도병마사 같은 경우에는 이 중서문하성과 중추원의 고관들이 모여서 국가의 중요한 정책을 의논하던 정치기구고요.
어떻게 적을 수 있겠어요? 없는지 알겠어요?
중추원 같은 경우에는 왕명을 전달하고 군사기밀이나 궁궐의 수기, 궁궐 감시 같은 걸 말하죠. 또 어사대는 관리를 감찰하고 이제 품귀를 단속했습니다. 또 삼사는 뭐 여기서는 회계네요. 조선시대 때 삼사가 그거 언론기관이에요.
왜들 땀을 흘리면서
슬슬 이제 날씨가 덥죠. <laughs> 제가 아직 열이 많아서
여름을 왜 지금 더 여름 못 졌다.
여름에 항상 머리 다 젖어 있죠. 땀 뻘뻘 흘리고. 작년에도 그랬어요.
우리 인천의 아들도 그런다.
몸에 열이 많아요. 자, 이렇게 정치기구는 이성육부의 중추원, 어사대, 삼사, 도병마사, 식목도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고려는 지방정치제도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방 초기에는 각 호족들이 지방을 다스렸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성종 때에는 12목을 설치하고요.
선생님 지금 몇 조 가는데요?
187쪽입니다.
187쪽이지.
예. 하고 현종 때는 5도 양계 이런 식으로 이제 지방 행정구역을 나눠요.
양계는 이제 북방에 있는 이제 그러니까 국경이 맞닿아 있는 접경구역이고요. 이 외에도 삼경이라 해서 그 신라가 5개의 소경을 두었듯이 고려는 삼경을 두어요.
안 남고 하나.
그러니까 원래 수도인
처음에 뭐를 타다.
개경하고
나는
이제 북벌을 중심으로 하면서 이제 서경을 중시했다고 말씀드렸죠.
기차도 나왔고 그다음에
하고 고려가 신라를 흡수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라 세력이 은근히 많았어요.
그러다가 비행
그래서 금성을 동경이라 했었거든요.
행도 어떻게 적는다 하다가 비행기 나오죠. 그러면 그 행은 어떻게 적는지 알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삼경을 하다가 이제 후기에는 동경 대신에 지금의 서울인 남경을 삼경으로 삼아요.
행에서 해가 남죠, 맞죠? 그러면 뒤에 에, 그러면 행,
하고 이런 오도 양계 이런 데 속해 있지만 또 특별행정구역이 또 있어요. 향부곡소라고 있거든요.
맞죠? 또 연습 한번 하고
이제 이 지역은 이제 국가에서 필요한 물건을 생산하거나 이제 뭐 죄인이 나왔다는 마을이나 막 그런 걸 향부곡소라는 특별행정구역으로 불러요.
이렇게 적었어요, 처음에. 이거
여기 이 지역은 보통 일반 마을과는 달리 차별을 받는 지역이에요.
지금 이게 이거예요.
그래서 고려의 지방 정치제도는 처음에 이제 지방 호족들이 각 지역을 통치하다가 이제 성종 때에는 12목으로 나누어서 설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현종 때에는 5도 양계로 뭐 지금과 유사하게 막 경기도 뭐 그렇게 도자를 붙여서 5개의 도와 이제 접경지대인 두 곳의 양계를 만듭니다. 하고 또 수도가 이제 개경에 치우쳐져 있으니까 삼경을 둬요. 그래서 개경, 서경, 동경이었다가 동경은 후에 남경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향부곡소라는 특별행정구역을 따로 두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걸 얘기하는 이유는 이거는 신세계에서 끝이겠어요. <laughs> 끝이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마지막에 적어볼게요.
<clears throat> 이걸 하나 안 했네요. 하고 수령은 그 수령, 사또, 그러니까 지방을 다스리는 관리 있잖아요. 수령은 군과 현에만 파견됐고요.
그거 아까 뭐 향부국소 그런 데는 이런 수령이 파견되지 않았습니다. 또 속관이라는 말이 있어요. 아까 그 현종 때 12목이란 말이 있었죠. 성종 때 12목에 이제 수령을 보좌하기 위해서 이제 속현이나 막 특수행정구역을 관리하는 사람을 속관이라고요. 향리라는 말이 있어요. 또 이제 향리는 이제 지방에서 이제 행정을 돕던 사람들인데 이 속관을 도와서 이런 지방행정구역에서 이제 업무를 봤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수령은 고려시대 때 군현까지만 파견이 되었다. 향부국 소나 촌에는 이제 관리가 파견되지 않았다. 하고 군사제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단어를 어떻게 쓰죠?
자, 중앙군은 먼저 지방군으로는 아니겠죠. 중앙군 같은 경우에는 2군 군거를 수비했고요. 그리고 6위 수도 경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앙군은 2군 6위 하고 지방군은 주형군, 치안이나 자벽 담당, 주진군, 양계의 상비군 해서 신라는 구서당 십정이죠. 중앙군, 지방군이. 하지만 고려는 중앙군을 2군 6위라고 하고 또 지방군을 주영군, 주진군이라고 합니다. 이걸 혼동 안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고려 문제 풀다가 갑자기 보기에 구서당 십정 그런 게 나오면 헷갈려서 이거 어디서 봤는데 하고 찍으시면 그 바로 틀리는 거잖아요. 하고 그 광종 때부터 고려에서는 과거제도를 시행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과거제도를 살펴보면
선생님, 이거 지금 문제 내는 거 거진 좀 나오지?
네?
이거 지금 나오는 거, 이거 나오지, 문제가.
네, 이런 문제도 나오죠.
네.
과거 일반적인 관리를 뽑는 걸 문과라고 하고요. 여기에는 제술과와 명문과가 있어요.
영문과는 뭐였다?
하고 기술관을 뽑는 거는 작과
기억을. 아, 그러면은 이거는
하고 승과.
뭐 생각하고 있었어요?
고려는 불교를 중시했기 때문에 승려들도 과거를 통해서 뽑았어요.
이거는 일단 여기 채워놓을게요.
하지만 고려는 일단 기반이 귀족사회예요.
난 이거를
그러다 보니까 과거 이외에도 관리가 되는 방법이 있었어요. 음서제도라고 하거든요.
나는
음서제도라고 이제 부모가 이제 정오품 이상의 고위 관료면 이제 혹은 이제 공신의 자녀, 손자 막 그렇게 되면 이제 과거를 안 보고 무시험으로 관리가 될 수 있었어요.
저희가 첫 시간에 했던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귀족들이 이제 고위 관료 되려고 이제 점점 더 많은 노력을 하겠죠.
14일 이거랑 했던데 이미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자손이 아무것도 안 해도 관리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러면 훨씬 쉽겠네요, 맞죠?
과거 제도도 있었지만 음서 제도도 있었다.
훨씬
또 이러한 유학 교육기관으로
어려워요.
이런 음서제도는 나중에 고려 사회에 뭐 문벌귀족이라든가 막 그런 데 다 연관이 되는 제도예요. 나중에 계속 나올 거예요. 국자감이라는 대학을 만듭니다. 이거는 개경에 만들었고요. 향교는 지방에 만들었어요. 향교는 그냥 지방에 있는 유학자들이 이제 교육을 위해서 만든 거거든요. 다음 페이지 넘겨주시고요. 자, 고려시대 때 관리를 뽑는 방법은 과거제도와 음서제도가 있었다. 과거에는 일반적인 관리를 뽑는 데는 문과라는 시험을 쳤고, 문과에는 제술과와 명경과라는 시험이 있었고, 이제 작과는 기술관을 뽑는 것이었고, 승과는 승직자를 뽑는 것이었다. 하고 또 음서제도는 정오품 이상의 고위 관료의 자녀들이나 공신의 자녀들이 과거나 시험을 치지 않고 관리가 될 수 있던 방법이고, 교육기관으로는 국자감이나 향교가 있었다. 국자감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있는데
개경에 있던 고위 대학 같은 것이고, 향교는 지방에 있는 유학자들의 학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확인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 뭐 이렇게 뭐 다.